서울의 중심부에 위치한 한 고급 호텔. 그곳에서 올해 가장 기대되는 패션 전시회가 화려하게 막을 올렸다. 이 행사에는 패션, 정치, 금융, 연예계를 아우르는 영향력 있는 인사들이 모여들었다. 각국의 유명 패션 디자이너들이 선보인 최첨단 트렌드와 독특한 작품들, 호화로운 디스플레이가 행사장을 빛냈다. 수많은 카메라와 기자들이 바쁘게 움직이며 이 순간을 포착하려 했다. 이 중요한 행사에 초대된 사람들 중 하나는 누구보다 눈에 띄는 존재였다. 바로 신예 가수 빈예서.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자신의 음악적 재능과 패션 센스를 통해 빠르게 업계의 주목을 받아왔다. 그런 그녀가 이 행사에 단순한 손님으로 온 것이 아니었다. 그녀는 젊고 신선한 이미지를 지닌 현대 패션의 상징으로서 참석한 것이다. 그녀가 행사장에 도착하는 순간 많은 언론과 참석자들의 시선이 일제히 그녀에게 향했다. 빈예서는 이날을 위해 특별히 선택한 고급스러운 드레스를 입고 있었다. 마치 수백만 개의 별들이 총총 빛나는 밤하늘을 연상케 하는 은색 드레스는 그녀의 밝고 신비로운 매력을 한껏 부각시켰다. 부드럽게 웨이브 진 머리카락이 그녀의 얼굴을 감싸며 우아함을 더했다. 그날의 행사장에서 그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으며 현대 패션 트렌드의 아이콘이 되어 모든 이들의 찬사를 받았다. 패션계 대형 브랜드의 이사들과 정치계, 재계의 브이브이아이피 고객들, 그리고 연예계 대스타들이 화려한 축제의 분위기를 더했다. 빈예서에게 이 행사는 단순히 패션을 즐기는 자리가 아니었다. 이는 그녀가 패션업계의 거물들과 네트워크를 쌓고 앞으로의 경력에 새로운 문을 열어줄 수 있는 기회였다. 행사장 곳곳에서 그녀에게 다가와 인사를 건네는 이들이 줄을 이었고 패션 브랜드 관계자들 역시 그녀에게 큰 관심을 보였다. 그러나 이 화려한 전시회의 하이라이트는 빈예서의 한 재벌 부인으로부터 저녁 식사 초대를 받는 순간이었다. 그 부인은 올해 초 방송된 유명 프로그램 현역 가왕에서 빈예서를 처음 보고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말했다. 부인은 빈예서 씨의 맑고 달콤한 목소리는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힘이 있어요. 방송을 본 이후로 진정한 팬이 되었습니다. 라며 빈예서를 초대한 이유를 밝혔다. 그런데 이 초대는 단순한 식사 자리가 아니었다. 부인은 따뜻하고 친밀한 분위기 속에서 개인적으로 그녀의 노래를 듣고 싶다는 뜻을 전했다. 이는 빈예서에게 큰 영광이자 명예였다.
재벌가의 중요한 인물로부터의 저녁 식사와 개인 공연 초대를 받는 것은 누구에게나 꿈같은 일이며 그 자체로 큰 특권이었다. 하지만 뜻밖에도 빈예서는 이 초대를 정중히 거절했다. 소속사에 따르면 이미 계획된 일정이 있었기 때문이다. 다가오는 다음 주에 열릴 중요한 음악 행사에서 공연을 하기로 되어 있었던 것이다. 팬들과 만나는 일과 공연은 언제나 저의 최우선 순위입니다.